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좋은 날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통제받는 마음 다섯 번째 시간 중에서 두 번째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목표는 우리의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인에게 복종케 하는 것입니다. 이게 이제 여러분들이 이 글을 저, 저, 그 앞에 방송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다른 거 다 그만두고 요것만 딱 떼다 저, 저, 저 생각해 보면 아주 이거 문제 될 수 있는 말이에요. 근데 무슨 말씀이냐면 온전하게 하나님이 우리들의 마음과 생각과 지정의를 다 저 하나님의 뜻대로 좀 움직이시길 원해요. 우리가 무엇을 해서 움직이시는 거는 원하지 않으세요. 예를 들면은 그것에 좋은 예를 하나 저 앞에 방송 이미 뭐 말씀드린 거지만, 여러분 노아의 방주 때 그 방주가 어마어마한 규모잖아요. 뭐 길이가 삼백 몇십 미터 되고 막 높이 그렇고 막 어마어마한 크기잖아요. 그리고 그, 그, 그 배도 크지만 그 안에 들어간 동물들이 하나님이 다 말씀으로 창조해놓은 정말로 정말로 중요한 그 동물들이라고요. 그리고 거기다가 말할 것도 없이 사람, 사람, 사람은 또 동물도 중요하지만 사람은 또 얼마나 더 중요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보실 때도 어마어마하게 중요한 존재들이잖아요. 정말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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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곱만치라도 다치면 안 될 존재들 아니에요? 잘 보호해야 될 존재들. 그런 존재들을 저 실은 그 노아의 방주가, 방주가 여러분, 방주 뭐냐? 통이에요, 통. 거기에 무슨 엔진을 달았거나 방향타가 있다거나 돛을 뭐 달아서 뭐 방향을 조, 뭐 바람을 조절한다거나 이런 것이 한 개도 달려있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것에 대해서 여러분 심각하게 생각해 본 적이 없지요. 저도 사실은 그 생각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근데 하나님의 은혜로 성령님께서 깨닫게 분별케 해주셔서 그걸 이제 기가 막힌 걸 알게 돼서 여러분과 나누는 거예요. 무슨 말씀이냐면 그렇게 중요한, 중요한 존재들이 들어있는 그 배가 그 과학자들에 의하면은요, 과학자들 말에 의하면 그 전 지구적으로 쏟아지는 물에 의해서 그랜드 캐년처럼 그렇게, 그랜드 캐년이 제일 높은 데서부터 제일 밑에까지는 깊이가 삼천 미터도 넘는데요. 그게 여러분 평평한 땅, 땅이었던 것이 어마어마한 그 물, 물, 물에 그 쓸려 나가면서 그게 파져나간 거거든요. 그 지질학자들이 다 그거 저 증언하잖아요. 뭐, 뭐, 차, 저 뭐야, 저, 뭐, 뭐, 뭡니까, 그, 저, 예? 뭐 진화론자들은 뭐 수십억 년이 지나가야 아니에요.
그 창조과학자들이 실물 가지고 다 물 가지고 이게 물로 쓸어, 쓸어, 쓸려 나가는 모양을 다 보여주고 다 했는데, 저는 뭐 절대 믿는 사람이기도 하서 하기도 하지만, 여러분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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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창조과학회에 속해 있는 김명현 박사님이라고 여러분 유튜브에 김명현 박사 쳐보세요. 그 창조과학 그, 그분 그, 저, 저, 그, 저, 뭐 강의라고 해야 되나, 뭐 저 간증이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어쨌든 한번 들어보세요. 정말로 과학적으로 정확히 얘기한다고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물이 쓸고 나갈 정도 되면은 하나님이 보호하지 않는다면은 배가 돌거나 흔들리면은 그 안에 있었던 물건들이요 완전히 죽처럼 된대요. 죽. 왜냐면 막 회전하기 시작하면 그렇게 큰 배가 일정한 속도로 돌기 시작하면 원심력에 의해서 완전히 또 저 동물이 죽는 걸 말할 것도 없고 완전히 흐물흐물해질 정도로 된대요. 근데 어디 동물 그렇게 됐다고 한 적, 나, 저, 저 한 줄이라도 성경에 있습니까? 그리고 그렇게 될 거 하나님이 모르셨을까요? 알지요. 무슨 말씀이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방주예요, 방주. 너희는 가만히 있으면 된다 이거예요. 내가 하라는 대로 하면 되는 거예요. 하지 말라면 하지 말고 하라면 하는 거예요. 너희들이 생각할 때 이걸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될지 너희들의 생각과 너희들의 지식은 필요 없다는 거예요. 너희들 생각, 너희 지식이 필요하면 당연히 엔진도 달아주셔야 되고 방향타도 달아줘야 돼. 왜냐? 누군가가 막 올라가서 신호를 해서 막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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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으로 가면 부딪혀 부딪혀 왼쪽으로 돌려 돌려 했겠지요. 해야 됐겠지요. 그 사람들이 무엇인가 해야 될 일이 있었다면 하나님께서는 아니에요. 너희는 가만히 있어서 내가 하나님 됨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어떤 면에서 나쁜 관점에 와서 이거 뭐 이 시비 걸라고 하는 사람 관점에서 볼 때는 그러면 우리는 노부투가 되라는 소리야. 절대 그게 아니에요. 노부투라고 노부투가 되라고 하는 소리는 자기가 주인이 돼서 자기가 다 자기 맘대로 움직이는 사단의 속성은 노부투로, 노부투를 만들려고 해요. 그렇지만 저 자유의지를 주신 하나님은 절대로 노부투 되라고도 하지도 않고 되게도 생각 안 하세요. 그걸 여러분들이 명심하게 알아야 돼요. 아, 왜 방주에 그렇게 어마어마한 배를 만드는데 왜 방향키 하나도 안 달았을까? 여러분 이거 생각해봤어요? 나도 생각해본 적 없었어요. 그냥 성경 그냥 지나가면서 읽으면 그만이지. 그렇게까지 생각을 해봤나요? 근데 성령님께서 그거 해석을 해주는데 그 뜻이 있어요. 너희는 가만히 서서 내가 하나님이 되는 걸 보라는 거예요. 아무것도 안 했잖아요, 여러분. 그리고 뭐 비둘기 날리고 뭐 까마귀 날리고 해서 저 물 다 걷어졌는지 안 걷었는지 그것 뺏기는 확인한 게 없어.
노아가 한 일이. 무슨 뭐 방향을 틀렸다, 틀었다든가 뭐 동물을 위해서 뭐를 했다 한 개도 성경에 안 나와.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성경에 아무런 문제 없이 동물들이 다 살아서 다시 지금 오늘날 다 내려, 저, 이대로 내려오고 있잖아요. 무슨, 뭘 얘기해요? 너희는 가만히 있으라는 거예요. 내가 다 하면 너는 그저 내가 하라는 대로 순종만 잘하면 돼. 이거예요. 근데 그러면 왜 그럼 이 현대, 현대 사람들이 이렇게 살기가 팍팍해지고 힘들어졌느냐? 자기 뜻대로 살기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아, 재미난 예, 또 얘기를 하나 또 해드릴게요. 제가 저, 저 통합측 교회 다닐 때 남성교회 회장을 했다고요. 그래서 그때 정확히는 모르지만 저 기억하기로 한 스무 쌍 부부 동반해서 이제 야유회를 가거든요. 그래서 부부 동반으로 해서 한 이십 쌍 정도에서 가서 또 저 청평 그 자연휴양림인가 가서 저 바베큐도 먹고 뭐 그때는 뭐 영성훈련 안 할 때니까 뭐 아니 영성훈련 할 때다 할 때인데 초기 때죠. 아주 초기 때. 그래가지고 갔어요. 가서 막 맛있게 잘 먹었죠. 그리고 이제 보물찾기도 해서 한 집에 한 사, 선물이 하나씩 하나씩 거의 다 돌아가게 다, 저, 다 탈 수 있게 해서 거의 한 사람에 하나씩 또는 뭐 어떤 사람 두 개 탄 사람, 세 개 탄 사람도 있고 보물찾기에서 좀 더 가진 사람도 있지만 거의 한 개씩은 다 돌아갔어요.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 이제 아주 그, 저, 또, 저 장난기가 있는 그 집사님 한 분이 이제 제가 회장이니까 우리 이 상품 각자 다 하나씩 갖지 말고 몰아서 한 사람 다 몰아주자는 거예요. 우스개로 장난같이. 근데 그것도 이상하게 회원들이 동의를 했어요. 그래갖고 절 보고 하나씩 회원씩 한 사람 한 사람씩 나와서 가위바위보를 해서 이긴 사람한테 그 상품을 주기로 하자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회장이니까 날 보고 저 이제 가위바위보로 받으라 그러는 거예요. 시작을 해라는 거예요. 그래갖고 그랬지요. 저는 여러분 제 선물을 여러분한테 줄, 줄 마음이에요. 나는 뭐 이거 가져가지 안, 안, 안 할 마음이니까 저는 이거 가위 꼭 내겠습니다. 이랬어요. 여러분 어떻게 됐을 것 같아? 여러분 한번 가만히 한번 생각해봐. 십 초만 생각을 해보시. 재밌으니까 내 생각할 기회를 주는 거예요. 여러분 결과가 어떻게 된지 아세요? 정말로 제가 이겨낸다고 했잖아요. 그 영성훈련 한 사람인데 저 초기지만 거짓말 안 하거든요. 가위바위보 됐어요. 저 사람 뭐 낸지 아세요? 보를 내요. 못 믿었어. 그래 하나 해서 땄어? 또 가위바위보 또 가위내 땄어? 또 가위바위보. 여러분 스무, 스물셋인가 된 걸로 제가 확실하는 기는 그런데 스물세 명 남자가 이제 대표로 해서 이제 남자끼리 계속 한 거예요. 했는데 스물세 명 중에 여러분 진짜 주먹 내서 따간 사람이 둘밖에 없어. 다 이거 내서 졌어. 두 번도 못 넘어가. 두 번도 못 넘어가. 어떤 사람 두 번 넘어갔는데 처음에 그 사람 이거 냈다가 다시 이거 내더라고. 두 번 넘어간 사람도 거의 없어요. 여러분 지금 내가 이거 내겠다고 얘기하고 계속 지금 내고 있어. 예? 스물세 번인가 내는 거예요 계속. 그런데 여러분 지금 저, 저 남성계 회장이 직접 말하고 직접 그렇게 약속을 하고 내고 있는데도 여러분 이거 이걸 못 내. 무슨 소리인지 아세요? 지가 자기 꾀에 자기가 자기 계산에 자기 자기 저 자아에 사로잡혀서 자기가 지금 저, 저 죄를 만드는 건 말할 것도 없고 지옥을 만들고 있는 거예요. 어렵게 만드는 거, 어렵게 살아가는 거예요. 자기 꾀로 살아가려고 하다가 하나님은 가만히만 정말 하나님만 바라보고 있으면 저는 만사가 다 아무 문제 없이 순리롭게 될 거라고 봐요. 물론 어마어마한 재벌이 될는지는 그거는 다를 거예요. 그거는 하나님 성경에 재벌 된다고는 안 나왔잖아요. 그런데 밥도 못 먹을 만큼 그, 저 가난하게 사는 건 절대, 절대 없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렇게 한다고 써놓은 적이 없어. 성경 어디에도. 너 걱정 마라. 내가 다 먹이고 입히고 한다. 뭐 너만 먹이냐? 들에, 들에 있는 백합도 먹이고 새도 먹이고 물고기도 먹이는데 너 걱정하지 마라. 돼 있어. 그러니까 밥 못 먹을 일은 절대 없을 거라고 봐요. 그런데 왜 지금 그런 뭐 다, 다 굶어 죽는 사람이 나오냐? 지가 무엇을 해보려고 하다 보니까 되나요, 그게? 하나님이 섭리하시는 저, 저, 이 세상 나라, 이 세상 저, 저 모든 만물인데 여러분 우리 생각으로 무엇을 해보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꾀로 자기 계산으로 자기 자기 수단에 막, 저, 막, 저, 저, 저 붙들려 가지고 이거 계속 내는데 계속 지, 지금 지고 있는데도 안 돼, 주먹을. 제가 얼마나 그 이기긴 했어, 이게. 다 잃었어, 저한테. 두 사람인가 따하고. 물론 제가 가졌겠어요? 다 줬지. 원래 줬지. 원위치 시켜서 똑같이 다 가졌지. 원래 자기 거 자기 가져왔어. 근데 내가 걸어오면서 그 남자 집사님들하고 이제 회원들하고 얘기하면서, 이야, 이게 우리, 우리 현실에 한국 사람, 한국 교회의 교인들의 현실 신앙이 이거다. 같이 걸어 이렇게 걸어 내려오는데 휴양림에서 걸어오면 이야기하는데 아무도 한마디도 마, 저, 말을 내 말에 대답을 못 하더라고. 창피하니까 창피도 했을 거야.
세상에. 둘, 두 사람이 이겼는데 그 중에 하나는 여자분이 아주 남자를 막 이끄는 분 하나 있어. 그러니까 당신 가만히 있어. 그러고서 여자가 나왔어요. 그래서 그 사람은 진짜 주먹 내더라고. 어? 참나. 그래서 그 사람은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따갔는데 그 사람은 여자가 있어. 내가 한다고. 그리고 진짜 그 여자는 에? 주먹 내서 따갔어. 여러분, 이게 여러분들은 아, 그 뭐, 뭐 그럴 수도 있지, 뭐 이거 그럴 수도 있지로 말하기가 어려운 현실이었어요. 스물세 개 가정인가나 되는데 두 가족, 두 사람, 그것도 하나는 여자가 대신했고 두 사람만 믿고 가을 주먹을 낼, 낼 정도라면 자기 눈앞에 지금 배주는데 계속 이렇게 배주는데, 예? 그런데 주먹을 못 내요. 무슨 소리인지 아세요? 우리가 우리 사는 삶이 힘들고 어려운 이유 중에 하나가 뭔지 아세요? 내가 내 뜻대로 내 맘대로 하려고 하는 것 때문에 더 힘들어지고 있다는 것이 저는 확신해요. 정말로 딱 손 내려놓고 주님, 지금부터 주님 뜻대로 이끌어 주세요. 해보세요. 노아의 방주 때 그런 말은 안 나왔지만 그렇게 한 거예요. 사십 주야를 그냥 어마어마한 전 지구적으로 비가 왔는데 아무것도 안 했어, 그 사람들. 그 속에서 밥 먹고 그냥 밥 먹고 놀고 했는지 뭐, 뭐 예배 드렸다고도 안 나오니까. 그래도 아무 문제 없이 다 살았어. 다, 다 완벽하게 저, 저, 시조가 됐잖아요. 여덟 명이 인류의 시조. 예? 그, 그, 그거를 성경을 읽으면서 그런 것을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하고 계신다고요. 근데 성경을 저도 그거, 그게, 그런, 그, 그, 그 뭐 깊은 것도 아니잖아요. 솔직히, 솔직히 뭘 깊은 거예요. 조금만 생각해도 그냥 알 수 있는 일이지. 이게 무슨 뭐 대단한, 여러분 뭐, 아, 저 양반 뭐 영적으로 대단해. 뭐가 대단해요? 제가 말씀드린, 말씀해주면 여러분도, 아, 그러네. 야, 진짜네, 이게. 이렇게 할, 할 일들 아니에요? 근데 우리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너무, 너무 간과한다는 거예요. 예? 이거 우리 맘대로, 우리 계획대로, 우리, 우리 계산대로 산, 사는 것이 얼마나 어렵고, 저 어리석고, 어리석은 짓인지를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전체를 다 하나님께서 저, 저, 우리를 저 좌지우지하고 싶어 하시는 거예요. 장악하고 싶어 하신 거예요. 근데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줬기 때문에 맡길 수도 있고, 하나님 자유의지를 발휘해서 하나님께 모든 걸 맡길 수도 있, 있는 삶을 살 수 있기도 하고, 아, 나는 그렇게는 못 삽니다. 그러고 뭐 안 맡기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나는 그렇게 못 삽니다. 내가 열심히 살아볼 겁니다. 하고 지금 살아오고 있는, 살아가고 있는 것이 현대인들 아닙니까?
물론 영적으로 사시는 분은 온전히 맡기고 사는 분도 있을 수 있지요. 그러나 그런 분은 제가 보기엔 거의 없을 겁니다. 그 중에서 그래도 그래도 이 뭐라 그럴까 좀 좀 좀 낮게 하나님한테 맡기는 저 백성들이, 민족들이 유대인들 아니 유대인들이 아니겠는가 이런 생각을 저는 해봐요. 왜냐, 그러기 때문에 그분들이 그 조그만 적은 숫자 가지고도 노벨상의 삼분의 일을 차지해, 뭐 세계 은행의 뭐 팔십 퍼센트를 지배하고 있어, 뭐 이렇게 되는 것이지, 그게 절대로 하나님의 허락하시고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지 않으면은 그렇게 될 수가 없을 거라고 봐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철저하게 지키잖아요, 지금 여러분들. 정말로 거의 거의 뭐라고 그럴까, 저, 좀 미신성, 미신 숭, 숭, 저, 숭배하는 것만큼 철저히 지키잖아요. 안식일 지키는 것들. 그러다 보니까 그 사람들이, 물론 개신교 관점에서 봤을 때 이단적인 요소도 있는 것도 사실이에요. 아니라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하나님이 볼 때는 어떨지 어떻게 봤는지 저는 물어도 안 봤지만, 하나님이 보실 때는 그래도 그래도 현대인들보다는 하나님 관점에서 보면 열심히 맞춰 살라고 노력을 하는 사람들 중에 대표적인 사람인 것 같아요. 유대인들이. 틀리고 맞고 뭐 지옥 가고 천국 가고는 그거는 하나님 소관이니까 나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그분들이 성경 말씀대로, 물론 모세오경을 중심으로 살긴 하지요. 그렇지만 어쨌든 말씀 중심으로 살라고 철저히 이 시대에 살라고 노력하는 사람들이 그 사람들 아닙니까? 개신교는 어디 그럽니까? 내 머리가 더 좋은데 하나님보다. 그게 뭐 그러니까 문제가 나죠. 그러니까 힘들고 고난하고, 고난하고 고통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나는 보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빛에 비추어서 우리의 모든 생각을 철저히 검토해 보아야 하며, 단 한 가지의 생각이라도 우리의 관찰이나 판단을 피하지 못하도록 해야 합니다. 그것이 어떤 생각이든 간에 검토되고 통, 통제되어야 합니다. 여기서 검토되고 통제되는 건 다 성령님한테 물어보고 성령님이 성령님께 검토를 부탁하고 성령님께 확인하고 이러는 과정을 거친, 거친 단어들이에요. 성령님한테 검토를 받은 검토고, 성령님으로부터 물어보고 해가지고 성령님으로부터 통제를 받는 그 통제고, 그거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검토하고 여러분이 통제하는 이야기를 통제하는 걸 이야기하는 게 아니다 이 말이에요. 성령님한테 다 확인한 검, 검토, 확인한 통제해야지 통제고 통제가 되고 검토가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검토, 여러분 통제는 소용없어. 여러분이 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하는 거는 하나님에서 하나님한테 확인하지 않은 부분들은 다 사단 마귀, 마귀 거예요. 자신의 정신생활에 대한 지배를 확고히 하는 데 있어서 그리스도인은 절대로 부당한 생각을 품고 있어서는 안 됩니다. 부당한 항, 항목이 제거되어야 합니다. 마음을 쓰지 않고 내버려 두어서도 안 됩니다. 마음을 여러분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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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송에 이미 나오잖아요.
마음을 시종일관 하나님한테서 떨어지면 안 돼요. 사업하는 일에 마음 팔리면 안 된단 말이에요. 세상 사는 일에 마음 팔리면 안 된단 말이에요. 항상 하나님한테 붙들고, 붙들고 있고 하나님만 생각하는 마음이 돼야 된다고. 항상 마음이 하나님한테 가 있어야 돼. 그러면 나는 뭐, 뭐 해먹고 살아? 걱정 마. 여러분 해보지는 안 했잖아. 아, 방주, 노아 방주도 아무것도 없어도 다 살려놓는데 여러분이 진짜 온전히 하나님한테 맡기질 않으니까 못 살 것 같은 것이지. 여러분 걱정 말라니까 안 해보셨잖아. 맡기고 살아봐요. 기가 막힌 일이 나타나요. 맡기질 않으니까 불안하니까. 맨날 자기가 해버렸는데 자기가 안 하니까 얼마나 불안해. 그러니까 결국은 바로 그, 그 생각을 다른 관점에서 볼 때는 뭔지 아세요? 하나님이 저 잘못되, 잘못되게 하실까 봐서 못 믿어서 그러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건 하고 있는데도 가, 저 주먹을 못 내. 계산하느라고, 내 계산하느라고. 모든 문제를 주의 깊게 관찰해 봄으로써 그리스도인은 분별력 있고 신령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마음을 제멋대로 방황하게 내버려 둠으로써 악령들에게 활동할 수 있는 기회를 주어서도 안 됩니다. 마음을 방황하게 하면 뭐 그건 뭐 즉시로 뭐 사단이 타고 들어와요. 아, 여러분이 사단이라도 지금 그냥 우는 사자가 그냥 먹이를 찾아, 찾아, 찾으러 다니는 그 심정으로 그냥 우리 이 저 하나님으로 영으로 가려고 하는 사람들 저 잡아먹으려고 덤비는데 금방 들어오죠. 약점이 그냥 보이는데 그냥 놔둘 것 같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정말로 정말로 신, 신중해야 돼요. 심각해야 돼요. 예민해야 되고 예민해져요. 역도 영의 사람이 되면. 마음은 아무 일 없이 나타난 사, 나태한 상태에 머물 것이 아니라 언제나 적극적으로 기능을 발휘해야 합니다. 하나님 생각하시고 하나님만 바라보세요. 아무것도 생각하지 말고 안 죽어요. 그리스도인이 영의 계시를 받은 후에도 그는 자신의 지성을 사용하여 이거, 이것이 하나님께 속한 것인지 아니면 자신에게 속한 것인지를 검토하고 시험하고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검토하고 시험하고 확인을 여러분이 하지 말란 말이에요. 하나님, 성령님, 이게 성령님께 하신 거 맞아요? 이렇게 하면 성령님이 하시는 대로 저 순종하는 거 맞아요? 자꾸 이렇게 하면서 검토하고 확인하란 말이에요. 성령님한테, 여러분한테 하는, 여러분이 여러분 자신에게 하지 말고, 그는 또한 어떤 행동을 취할 때 자기가 전적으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 행하고 있는지 혹은 그 일에 자가, 자기의 생각이 혼합되어 있는지를 검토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는 말이 검토할, 검토, 검토 자꾸 하는데 검토가 뭔지 아세요? 검토를 성령님한테 검토를 받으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는 절차를 여러분들이 꼭 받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들 아무리 뭐, 뭐 이러네 저러네 해도 여러분 생각 안에서, 여러분 그 경험, 여러분 지식, 여러분 지금까지 해왔던 경험에서 벗어나지 못해. 그, 그 지금 말하고 있는 지식, 경험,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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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대단한 학문직, 뭐 직임, 뭐 무슨 일이든, 즉 하나님과 성령님께 말씀드려서 성령님과 하나님께서 하라고 허락하지 않은 어떤 일이든지, 예배, 헌금 다, 예수를 부르는 찬양까지 그 허락받지 않고 행한 어떤 행위는 행위라도 다 사단의, 사단의 영역에 있는 행위라는 걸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이거 제가 말하는 거 아니에요? 로마서에 봐요. 로마서가 얼마나 중요한 책인 건 여러분, 중요한 말씀인 건 여러분이 알잖아요. 거기 보면 육신에 속한 건 다 육신이라는 거예요. 어떤 것이든지. 그걸 여러분들이 정말로 이해, 인정하기 어려울 거예요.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예배를 뭘 하나님한테 물어보고 예배를 드려. 예? 여러분, 물론 영의 사람이 되어서 영적으로 훈련이 성, 성, 성장 성숙이 되어지면 그때는 직관이 열려져서 저절로 하나님과 순간으로 그냥 대화가 돼서 예배 드릴 수 있어요. 그때, 그때 그 영적으로 성장 성숙이 어느 정도 된 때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지금 여러분들은 방언도 못하는 사람이 허다하고, 방언하면 뭐합니까? 지금 영의, 저, 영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으로 지금 가려고, 저, 저, 지금 저 기차에서 이쪽, 이쪽으로 방향이 좀 틀어져야 되는데, 방향도 못 틀고 있는 상태에 있는 분들이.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이 신앙이 대단하고 막 막강하다고 생각하시면 정말로 나보다 더한 믿음이 있으면 나와봐 한다면 착각이에요. 왜냐? 여러분 늘 말씀드렸잖아요. 여러분 그렇게 훌륭하고 대단하면 성령님과 지금 교통교제합니까? 교통교제하는 증거 있습니까? 교통교제에서 기적과 같은 일들이 늘 일어납니까? 못하잖아요. 성령님의 지도인도 받고 있습니까? 성령님의 소리 직접 들, 듣고 있습니까? 대화합니까? 뭐가, 그러니까 내가 여러 가지 이야기했지만 여러 가지 다 하라는 게 아니라 그럼 그 중에 하나라도 하는 게 있느냐 이 말이에요. 하나도 못하잖아. 그럼 여러분이 여러분이 하나님이 가짜든지 아니면 여러분이 하나님 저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든지 아니면 둘 다 무슨 문제가 있든지 뭐 뭐가 문제가 있어도 있는 거지. 어떻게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아버지고 아버지와 나의 아들과의 관계가 맺어져 있는데 그런 일들이 한 번도 없냐 말이에요. 그 없는 일들이 나 모든 사람이 없으니까 나는 괜찮다. 그런 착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거 지금은 너무 많이 여러분이 여러분한테 많이 이해한 한 얘기예요, 이거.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간과하면 안 돼요. 이 부분을 그냥 아이 뭐 그럴 수도 있지. 다른 사람 그 많은 사람들 그럼 다 지옥 갈 거야? 지옥 그 많은 사람들 다 지옥 가요. 그럼 제가 단언할 수 있어요. 아, 일 퍼센트는 그래도 구원되겠지. 무슨 놈의 구원이 프로가 있어요? 하나님 뜻이지. 아이 저 저 저 노아의 저 또 방주 시대 때 여덟 명 남고 나머지 다 죽었는데 뭘 그래.
그때 과학자들이 그, 그, 저, 그때 인구 추정하는 게 최하가 이십억, 최대로 백억이래요. 최하 잡아도 이십억 아닙니까? 이십억 중에 여덟 명 놔두고 다 죽었는데 뭘 그래. 지금 한국 대한민국 그 뭐, 그, 그 뭐, 뭐, 저 개신교 교인이 뭐 천이백만? 천이백만 돼도 않지요. 어? 국가 정부에서는 뭐 칠, 칠백만 잡는다 하더만. 그 천이백만이라고 쳐봐. 사분의 일, 이십오 퍼센트면 그러면 일 퍼센트면 뭐 몇 명, 만 이천 명? 그런 생각 하지 마. 십이만 명? 그런 소리 하지도 마요. 그렇게, 그렇게 따지는 게 아니에요. 천국 가고 지옥 가는 건 한 사람 한 사람 그 사람 각 개인의 문제지, 무슨 몇 프로는 뭐, 저, 저, 뭐, 저, 저, 진짜, 진짜 백이고 뭐, 프로, 뭐 몇 프로는 뭐, 저, 저, 전부 다 가짜고, 그렇, 그렇게 하나님은 룰, 룰, 율로 따지는 분이 아니에요. 착각하지 마. 여러분들 마음대로 하나님을 여러분의 계산으로 여러분 잣대로 재려고 하지 마. 잴 실력도 안 되고 재서 잴 수도 없는 존재라는 걸 왜 모르냐고. 여러분 심각하게 생각하셔야 되고 정말로 심각하게 들으면서 심각하게 물어보시는 이 시작점은 오늘 이 시간이 되기를 권해드리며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